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화요일이고요. 긍정확언 백삼십육 일차입니다. 우연히 컴퓨터를 하다 보니까 옛날에 한 일 년 전에 해야 할 일 하는 텍스트 파일이 있더라고요. 더블 클릭해서 봤더니 여러 가지 할 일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백 개 있으면 그 중에 한 구십팔 개 정도는 제가 했고 한 두 개 정도는 굳이 하지 않아도 돼서 안 한 거더라고요. 결국은 안 한 건 없더라. 그 당시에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적어 놨던 것들인데 적어 놓으니까 다 하더라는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사소한 것들입니다. 뭐 쓰레기 봉투 사기라든가, 뭐 아이 병원 데려가기라든가, 그리고 뭐 어떤 영상을 보기라든가, 어떤 책을 꼭 보고 뭐 리뷰를 남기기라든가, 글을 뭐 한 달에 한 번씩 꼭 쓰기라든가, 뭐 이런 우리가 매번 신경만 쓰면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적어놨더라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어려운 것을 해내는 것보다 꾸준히 진행하는 게 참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올해 마지막 목표들도 작년부터 쭉 이어온 것들을 계속 꾸준히 이어가는 것과 똑같더라. 결국은 마지막까지 꾸준하게 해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가 목표 달성의 포인트더라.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려운 것도 꾸준하게 해나가면 언젠가 달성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생각들, 아직까지 못 이룬 것들은 아직 그 때가 안 왔기 때문이라 생각하시고 꾸준하게 하고 있으면 언젠가 그 때가 온다 라는 거 우리 모두 명심하고 힘들더라도 한 발씩 한 발씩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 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미국 영화를 잠 없이 백 퍼센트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꾸는 천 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 축사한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일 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오늘 오전에 조깅을 할까 하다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직 못했는데 오늘 교육이 다 끝나고 오후에는 한번 또 뛰러 나갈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